스타트, 스프린트, 슬라이딩 이게 세 가지가 통상적인 개념이었다면 저희는 stiffness라는 개념을 하나 더 넣었어요. 폭발적이게 움직이려면 근건 복합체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그 reactive strength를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야 할 검사를 어떤 식으로 할지를 정해야겠죠. 도루 상황에 이 네 가지 구단, 어, 구간으로 나눠서 리드 구간, 가속 구간, 변환 구간, 그다음 슬라이딩 구간. 이 중에 trainable한 영역은 가속 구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리드는 크게 할 게 없고 변환 구간과 슬라이딩 구간은 코치님들과 상의해 봤을 때는 훈련이 가능한 영역이라기보다 본능적으로 반응하고 움직여야 되는 영역이 아닌가 싶다. 이 가속 구간 코치님이 실제로 걸면서 측정을 했을 때 그게 십일 미터였어요. 이 십일 미터라는 거리를 얼마나 폭발적으로 뛸 수 있는지를 어, 생각을 해본 거죠. 저희가 검사하는 모습인데 이 동그라미 왼쪽 위에 코치님이 이제 투수 형태를 해주셔서 왼발을 들면 이제 빨리 판단하고 움직이는 거죠. 그때 이제 코치님이 다리를 드는 순간부터 시작을 해서 선수가 움직임을 끊는 시간을 이제 reactive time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 반응 속도, 그 다음에 실제로 달려서 표식을 통과하는 구간까지를 스프린트 스피드로 한 거죠. 반응 속도와 전체 속도 이 두 가지를 나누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삼십 미터 스프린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삼십 미터 정도 거리를 커버하는 것들이 야구에서는 일반적이다 보니까 삼십 미터를 가속 구간, 변환 구간, 그 다음에 유지 구간 최대한 속도를 만들어서 가속을 하고 최고 속도를 만들었을 때 얼마나 효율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한 거죠. 누가 어떤 영역에 장점을 갖고 있는지를 봅니다. 가속 구간에 필요한 체력적인 요소는 뭐고 유지 구간에 필요한 체력적인 요소는 뭔지를 정해서 만약에 특정 부분이 떨어지고 다른 부분에 강점을 갖고 있는 선수라면 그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채워주는 타입의 훈련을 적용하게 되는 거죠.